아유, 이래 선배님들 오십일곱, 오십일곱 살. 오십일곱 살은 일 남은데 공기가 쩍들로부터 앉아. 어, 오예, 오예. 반갑습니다. 오늘 처음에는 어디 갔는겨? 주, 주. 새내기들 어디 가고 오빠들만 이렇게 환장을 하노. 주, 주, 주. 안녕하세요. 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왔어요. 많이 이뻐졌지요? 남도 내내 보고 기가 막히. 주, 주. 아이고, 요 있네, 참에. 아이, 몰라봤잖아. 하도 젊어져가지고. 주, 주. 엄마야, 이, 그, 이거. 아유, 어이, 남자가 이래가 얼마나 좋겠노. 주, 주, 주. 많이 만지라, 많이 만지라. <laughs> 반갑습니다. 집이래. 오빠야, 아까 사진 찍더니만 나는 안 찍어주는데. 오늘 막 기대 한 개도 안 하는데. 헤이, 헤이, 자, 신게. 주, 주, 허, 허, 허. 자, 이제 노래 자랑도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지뢰 선배님 작년에 해가 맞으신 기력이 많이 떨어졌네. 작년보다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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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반갑습니다. 우짜게, 우짜게. 식구에 세 명. 우짜게. 벌초하고 오겠지, 벌초하고 오겠지. 아, 네 명, 네 명. 좋네! 축하드려요! 우짜들이 한갑을 다, 나 아까 차 타고 지나가는데 깜짝 놀랐어. 아, 이게 한갑에도 새내기들이지, 그죠? 이야, 너무너무. 그래도 좀 일러봐요. 그, 앉아 계시, 앉아 계시, 많이 힘들지. <laughs> 반갑습니다. 오케이. 엄마야, 먹을 게 한 개도 없네. 배달식이 났어요. 배달식이 났어. 아, 좀 있으면 와요. 근데, 어이구, 역시 호수. 엄마야, 공하고 같이 끈질이 가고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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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절, 조절 잘하시고, 저기, 만만찮아요, 만만찮아요. 아우, 요즘 있어, 요즘 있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엄마야, 엄마야, 오늘 왜 이러노? 야!
사랑은 미친 짓이야. 정말 그렇게 생각해. 이 좋은 세상을 두고 왜 이래 놀라 세상은 무섭게 안다이야. 추워지는 그 이유가 정말 싫어. 좋다가 싫어진다면 떠날 수 있겠지만 모두 미쳤나봐.
힘을 못 쓰다니.
그런가 봐.